자, 며칠 전에 개울에서 잡아온 물고기 몇 마리 안 되지만 이제 이곳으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더 넓은 곳으로 가거라. 안녕. 자, 날피리랑 버들치. 자, 입주 기념으로 사료 좀 주겠습니다. 자, 게사료인데 다 주는 건 아니고요. 아주 아주 며칠까지만 해도 목이 아주 하나도 안 나는데 이제 약을 먹고 회복하고 있습니다. 자, 입주 기념. 아주 많진 않은데 그래도 꽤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목으로 올라오나요? 올라오지 않을 듯 싶은데 또 지금. 자, 어쨌든 오늘 이제 제가 여기 밭에 왔는데 오늘은 이제 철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요거를 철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울타리를 철거를 하고 지금 저거 뭐야, 새로 산 망으로 된 걸로 지금 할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것도 그거고, 오늘 아침에는 왕산 딸기를 총 몇 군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<clears throat> 이쪽으로 이쪽에 12주, 이쪽에 10주, 16주를 옮겨 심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채소밭이 올해는 여기서 짓는 게 이제 여기랑 요거 두 군데가 채소밭이 되고, 완전 목이 완전 이상하죠? <laughs> 근데 이 정도 목소리가 나오는 것도 어제는 아예 안 나왔어요.
자, 이쪽 실내 쪽으로 이제 채소밭을 완전히 옮겨서 여기는 이제 반반 하우스로 사용하려고 합니다. 자, 그러기 위해서는 조금의 작업이 필요한데, 어떤 작업이 필요하냐, 요거랑 요거를 요쪽으로 이제 옮기는 작업이 필요하고, 또 여기를 이제 막아서 여기를 경계로 해가지고 네, 막을 예정입니다. 막을 재료는 여기 이렇게 세워놓은 강판, 여기다가는 이제 아까도 말했던 철망, 네, 철망 울타리로 이제 할 예정이기 때문에, 네, 그렇게 해가지고 좀 작은 공사는 아니죠. 네, 그래서 딱 구분이 되게 지금 이제 해보도록 할 예정입니다. 지금 다 할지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자, 이제 남은 왕산딸기 짜투리들은 이쪽으로 옮겨가지고 임시적으로 누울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. 네. 자, 그야말로 이제는 뭐 다 왕산딸기밭 천국이 돼버렸습니다. 네. 원하던 바, 바라던 바입니다. 자, 이제 작업을 한번 시작을 해보고 하나씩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작업을 어느 정도 마무리를 했습니다. 이 안에 있던 왕산딸기를 다 이제 외부로 옮겨 심는 작업을 오늘 다 마쳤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시멘트 블록을 깔아 가지고 위쪽으로 이제 여기를 막을 예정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게 온실밭으로 여기를 이제 꾸며볼 예정이고 <clears throat> 문을 달 예정입니다. 저 판넬 문을 달고, 여기는 이제 저쪽에서 이제 강판을 뜯어 가지고 이걸 뜯은 걸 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4개 정도만, 3개? 두세 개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. 네, 목소리가 완전 쉬어가지고 지금 <laughs> 많이 좋아지긴 했습니다. 아, 진짜. 자, 그렇게 해볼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됨으로써 이제 저희 텃밭에서는 거의 이제 외부 밭이 없어지고, 여기 온실도 여기 다 뜯었어요. 철거했어. 이제 요거 화분은 필요하신 분들에게 안 팔리면 나눔을 할 예정입니다. 네. 자, 물고기가 노니는 모습 더 잘 보이죠? 자, 어휴, 밥을 다 먹었네.
자, 이렇게 되면은 이제 뭐 여기도 이제 겨울에 비닐하우스 해가지고 상추를 이제 해먹는데 더 편할 것 같고, 이제 이런 산 같은 거는 좀 부서뜨려서 이제 화목으로 때릴 예정이고 <clears throat> 네, 그렇습니다. 뒷부분은 이제 어쨌든 철망 울타리로 사온 걸로 해서 전면하고 똑같이 저런 식으로 이제 할 예정입니다. 자, 이제 오늘 하루의 일과를 이제 마치고 저는 막는 일은 이제 천천히 이제 휴경기니까 이제 뭐 특별한 작업이 없는 날이니까 천천히 하도록 할 예정입니다. 자, 그렇게 하면 되면 이제 여기가 이제 또 창고가 되면서 뭐 그냥 아쉬운 대로 여기도 이렇게 선반을 하나 만들었어요. 이렇게 저게 여기 원래 있었던 장롱이 있었는데 그걸 부셔가지고 완전 이제 물에 그냥 습기에 너무 이제 다 그냥 부셔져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올려놓을 수 있는 아시파 파이프로 걸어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예. <laughs> 뭐 이런 식이죠. 이런 식이랑 똑같이. 네, 훨씬 쓰임새가 많고 넓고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다 결국은 여기다가 또 왕산딸기 심었어요. 여기 2열로 해가지고 쭉 심고 1열로 심고 그냥 심다가 나중에 뭐 솎아가지고 다시 뭐 모종을 팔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고, 계획은 또 여기다가 더 심었습니다. 여기다 심어서 여기 말뚝을 제대로 박고. 오늘 아주 많은 일을 혼자서 했습니다. 아, 생각보다 일이 많아서. 네. 자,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뭔가 더 안정감 있게, 안정감이라기보다도 이제 왕산딸기 농장으로 완전히 이제 거듭나는 그런 한 해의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마무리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